이제 이번 회담을 계기해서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저는 미국이 말하는 동맹의 현대화와 한국이 이야기하는 이재명 대통령이 막 이야기하는 동맹의 현대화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다르죠.
그러니까 미국이 말하는 동맹의 현대화를 들어줄 수밖에 없으니까 그 워딩은 받았지만 실제 구체적인 내용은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힘과 평화에서 미국이 말하는 힘으로의 억압을 평화가 중심이 되는 한미 간의 안보 강화, 한미일 삼각관계의 강화라는 것으로 바꿔버렸습니다. 평화를
아니 왜 이래 이건 진짜.
오늘 아주 좋아요, 폼이. <laughs>
근데 제가 약간 우려를 얘기하면요. 저게 미국의 군부가 20년간 수건처럼 되어 있고 어떤 의미에서 이 집단은 트럼프보다 더 길게 갈 것이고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 전략적 유연성 포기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은 22, 3년 전에 노무현 대통령을 사실 패스하고 자기들끼리 군부끼리 사실상의 전략적 유연성을 받아들였고 노무현 대통령은 돌아가실 때까지 자기는 거부했다고 조건을 붙였다고 믿고 가셨는데 그게 재현되지 않도록 함부로 저는 국법 여기 밑에 있는 분들이 그거 중국 미국하고 짬짬이 되면 큰일 난다.
근데 저는 윤석열.
절대로 안 된다.